안녕하세요, 미래입니다. 이 분기 합계 출산율이 나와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미 한국은 망했다는 회의적인 시선들이 참 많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 교수조차 한국은 망했다 말하는 것 보니 한국의 미래가 걱정됩니다. 쫄딱 망해서 후진국 수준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언뜻 상상이 되진 않지만 인구 구조적으로 이천오십 년엔 오십육 세가 중위 연령이라 추정되는 지금은 후진국보다 더 처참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상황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아니지만 뉴스 댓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가장 큰 문제점은 지금 세계 최초로 진행되고 있는 이 인구 소멸 현상에도 기성세대와 정치권들은 그 어떤 진지한 대책 마련도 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다. 뭐? 노동력이 모자라. 그럼 수입하면 되지 뭐. 이게 그들의 사고방식이다. 가장 추천수를 많이 받은 댓글이에요. 정치인들과 기성세대에 대한 분노가 엿보이네요. 단순한 문제가 아닌데 정치권에서 아무 말도 없다는 게 굉장히 놀라울 따름. 그렇게 마지막 골든타임 구십 년 대생들이 지나가고 있다. 확실히 구십 년 대생들이 출산율을 높여주길 기대했다면 이런 일이 생기기 전부터 관심을 가졌어야 했다 싶어요. 이미 홍기가 지나가는 상황에 사랑하고 결혼하고 애까지 낳기를 기대하긴 늦은 부분이 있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먹고 살기 위해 경쟁해야 하는 현실을 청년들이 내 아이도 같은 길을 걷게 될 거라는 걸 아는데 어떻게 애를 낳냐. 당연한 거다. 자연의 섭리다. 초초 저출산의 핵심주 원인은 경쟁적인 사회 분위기가 한몫했다고 봅니다. 극심한 경쟁 사회에 남들과 다르면 루저로 낙인 찍어버리는 사회의 남녀 갈등, 높은 근무시간, 고물가, 비싼 집값, 결혼에 대한 인식. 이런 게 해결되어야 아이를 낳는 사회로 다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댓글들을 보면 댓글들도 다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정작 개인이 분위기를 바꾸기엔 너무 늦어버렸단 생각이 드네요. 대한민국의 이 분기 출산율 영 점 칠, 서울 출산율 영 점 오육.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